안녕하세요 여러분, 쫄리입니다. 비행기 안에서 처음으로 오프닝을 해보네요. 그리고 제가 마이크를 가방에서 꺼내는 걸 깜빡해가지고 여기다가 지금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인도의 뉴델리를 가는 비행기 아니고요. 다행히도 제 마지막 목적지는 제 꿈의 여행지 뉴욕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정은 총 26시간 10분이 걸릴 예정입니다. 왜 이렇게 됐냐면 사정이 좀 긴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뉴욕에 비즈니스를 타고 가는 게 꿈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요번에 아시아나 마일리지를 몰빵해서 뉴욕까지 비즈니스를 타고 갈 생각이었는데 인천에서 직항으로 뉴욕 가는 비행기를 일찍 예약하지 않아서 놓쳐버렸습니다. 몰랐는데 인천에서 뉴욕 가는 직항을 예약하려고 하면은 최소 6개월에서 1년 전에는 예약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게을러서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싱가포르에서 인도를 거쳐 뉴욕을 가는 비즈니스석을 구하게 됐고요. 그래서 총 26시간 10분의 여정으로 뉴욕을 가게 됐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에어 인디아 비즈니스석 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좋은 콘텐츠 감사합니다. 제가 탑승한 비행기는 에어버스 A321 기종의 비행기고요. 사실 에어 인디아 비즈니스 클래스는 처음이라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걱정과 달리 깨끗하고 풀 플랫으로 누울 수 있는 좌석이라 너무 편한 거예요. 중거리 노선이라 기내용품이 많이 제공되진 않았지만 최신식으로 보이는 깨끗한 좌석에 침대처럼 누워서 간다고 생각하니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공되는 주류 메뉴는 생각보다 종류도 많고 list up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았지만 제가 비즈니스 탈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내식은 코스로 제공되긴 하지만 정말 제 타입이 아니었습니다. 피자빵 같이 생긴 빵과 부라타 치즈와 페스토 소스를 곁들인 샐러드가 나왔는데 딱딱하고 무맛에 데워지지도 않은 빵을 먹으려니 숨길 수 없는 표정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제가 선택한 메인 코스 파스타였는데 한 입 먹고 잘못한 선택이었단 걸 알았습니다. 그래도 곁들인 구운 야채는 먹을만해서 육식인간인 제가 야채로 끼니를 때우고 식사는 여기서 끝! 뭔가 리뷰할 게 좀 많을 줄 알았는데 오늘 리뷰할 게 없어서 싱가포르에서 뉴델리 가는 이 기종의 비즈니스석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만나요.
5시간 만에 도착. 처음 보는 인도. 아무것도 안 보여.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델리. 제 인생의 첫 인도예요. <laughs> 아직 인도를 입국한 건 아니지만은 경유로라도 한번 발 담궈 보는. 인도는 나중에 진짜 꼭 한 번은 올 거야. 생각보다 뉴델리 공항 완전 세련이네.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고 힘들어 죽겠네. 무슨 검사를 그렇게 빡세게 해 진짜. 나 환승인데. 에어 인디아 라운지가 있어서 라운지로 갑니다. 밖에 혼란스럽다, 혼란스러워. 엔클람 라운지. 분위기 깔끔하다. 되게 고급스럽네요, 라운지가. 오, 진짜 생각보다 공항이 엄청 세련졌어요. 일단 자리를 잡아볼까? <gasps> 바도 있어, 바도 있어. 아, 뭐 한 잔 먹어야겠어, 지금. Thank you. What's name is that?
It's a Kingfisher.
스킨.
Kingfisher, King.
띵.
Kingfisher Premium.
아, 킹피셔.
Kingfisher.
오, 이 local beer래요. 오, 처음이야.
And also, she tells you this story about.
되게 sour하다. 여기 뉴델리에서 환승하려면은 성질 급한 사람은 숨 넘어갈 거예요. 와, 아니 환승하는데 왜 1시간이 걸리냐고. 환승에 total 뭐 걸어가서 그 거리가 먼 게 아니고 그냥 짐 검사하고 줄 서고 하는데 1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되게 뭔가 그 사람들의 태도가 너무 재밌었어요. 인도에 진짜 이 뿌리 깊은 계급 사회를 보는 것 같다. 왜냐면은 직원들이 좀 경찰들, 군인들 그런 military복을 입고 있고 태도도 완전 경찰이에요. 인터넷에서 많이 볼 수 있듯이 여기 경찰들 시민들 막 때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봐서 그런지 그 태도가 너무 부각돼서 보이는 거예요. 아니 다 경찰들 주머니에 이렇게 손 넣고 너 저리 가. 거의 이러는데 우리나라 같으면 상상도 못 하겠죠. 만약에 누군가 그 immigration 직원이 그런 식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다면은 굉장히 complain 할 법도 한데 승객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어차피 자기 돈 주고 자기가 돈 내고 여기 들어와서 비행기 타러 온 건데 그 사람들 태도가 더 흥미로워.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괜찮나요? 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나 같으면 짜증이 날 만도 한데 몸 검사할 때도 여자와 남자가 들어가는 공간이 달라요. 거의 다 남자고 한 95%는 남자예요. 비행기를 타는데 왜 95%의 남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자는 5%밖에 안 돼요. 그래서 여자 칸은 계속 비어 있어서.
근데 그 사람이 참 모든 사람이 그러고 있으니까 저도 같이 그렇게 있게 되더라고요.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혹시나 인도를 경유해서 이제 가시는 분들은 시간을 절대 타이트하게 잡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시간이 많이 남아서 괜찮은데 그 일련의 과정들이 너무 힘든 거야. 그리고 막 그 사람들 옆에 막 다닥다닥 붙어 있는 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대신 여기 라운지가 너무 좋네요. 이거 마시고 뭐 맛있는 것도 있나도 가봐야겠어요. Gaming zone도 있고 대박. 애기야, 무슨 게임하니? 위 같은 건가? 여기는 cigar room이거든요. 와, 대박. 이런 거 그냥 주는 라운지가 있나? 분위기 봐. 생각보다 음식이 엄청 많아요. 그 디저트류도 많고 샐러드도 많고 그냥 음식도 많고, 다만 제가 모르는 음식일 뿐인 거지. 샤프란 냄새가. 아, 너무 늦장 부렸어. Final call이래요. 3시 40분 비행기라서 지금 3시밖에 안 됐는데 왜 final call이지? 안 늦게 일단 온 것 같은데 또 체크가 있어. 짐 체크. 돌아버리네. Safe했습니다. 이제 비행시간은 16시간 반이 남았어요. 우와, 미국 진짜 멀다. Hello. Thank you.
2K is the second aisle.
Okay. 오, 좋다. 오늘의 제 자리. 와, 나 문 있는 거 처음 타보잖아. 지금은 안 닫히나? 아, 그냥 옷걸이구나. 그리고 베개도 두 개고, 담요 아까 본 거 똑같은 거. 와, amenity bag 되게 예쁘다. 아, 뭐가 들었나? 아까 거기는 amenity가 없었거든요. 여기는 무슨 브랜드를 쓰려나? 페레가모. 일단 안 돼. 양말, 바디로션, 핸드크림, 그리고 립밤, 치약 칫솔인 것 같고, earplug. 됐죠. 여기 공간도 헤드폰. 꽤 크다, 공간이. 모니터도 엄청 커요. 제 손이 큰데 엄청 크죠. 테이블 내리는 거 완전 멋있어. 촥. <laughs> 바 메뉴는 아까 그 기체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기내식 메뉴 몇 번이나 나오지 밥이? 천천히 읽어봐야겠어. 제가 이제 뉴욕까지 도착하기 많이 시간이 남았잖아요. 그래서 시간 분배를 좀 잘해보려고요. 지금이 뉴욕은 6시, 그러면은 10시쯤 항상 잠에 들면은 딱 뉴욕 시차에 맞아지겠죠? 그래서 시간 분배를 잘해서 똑똑하게 미국 여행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비즈니스 리뷰가 안 끝났어요. 뉴델리에서 뉴욕까지 장거리 노선은 A350 기종을 타게 되었고요. A321과 확연히 좌석 차이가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비행하는 내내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돼서 충전 빵빵하게 하면서 지루하지 않게 비행할 수 있었습니다. 바 메뉴도 좀 더 다양하게 즐겨보고 싶었지만 저한텐 미지근하더라도 맥주가 최고였습니다. 맥주를 마셨으니 이제 잘 준비를 해보려고 하는데 기내식은 일어나서 먹을 생각으로 잘 준비 끝! 말도 안 했는데 뭔가 씻고 온 거 보더니 침대 만들어주고 있어요. 아늑한 잠자리가 마련이 됐습니다. 아무리 비즈니스라고 해도 건조한 건 못 막아주니까 장시간 촉촉하게 지켜주는 콜라겐 팩을 올려두고 자려고 하는데 개인 공간으로 분리해주는 문이 있어서 덕분에 창피하지 않게 팩 붙이고 꿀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첫 기내식은 조식이어서 속이 불편하지 않게 자극적이지 않은 메뉴로 제공되었고요. 두 번째 식사는 코스로 제공됐는데 에피타이저부터 미쳤습니다. 그리고 이 메인 코스 닭 요리를 선택했는데 다진 닭고기에 육수까지 일본의 쭈꾸미 같았습니다. 이상으로 식사 완료! 이제 비행이 47분 남았고요. 16시간 비행은 처음 해보거든요. 근데 역시 비즈니스를 타고 오니까 그냥 한 6시간 비행한 기분? 10시간이 어디 가는지도 모르게 순삭했네. 지금 이제 마지막 45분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즐길게요. 자리가 진짜 너무 편해. 와, 근데 제가 돌아갈 때는 이코노미 타고 가야 되거든요. 와, 진짜로 지금 immigration 통과하는데 어디 있어 내 거? 1시간 반 걸렸어요. 그래도 원래 통과할 때 무섭다 하잖아요. 무섭긴 했는데 되게 웃으면서 잘해줬어. 와, 근데 지금도 엄청 많이 기다려. 짐 다 <laughs> 나왔는데 주인이 나오질 않아서 못 가고 있네. 하여튼 이제 호텔로 가보겠습니다. <laughs> 왔어, 미국.
This is a Jamaica train, stopping at Airline Terminal 7 and 8.
와, 방금 숙소 도착했습니다. 내가 뉴욕이라니! 뉴욕에서 첫 숙소는 내벽이라고 타임스퀘어에서 굉장히 가까운 호스텔이에요. 지금 시즌이 가을이라서 그런지 너무 비싼 거예요, 호텔이. 맨하튼의 호텔이 너무 비싸서 제가 있는 동안 다 호텔에서 지내면은 제 통장이 타타타타타 털릴 것 같아서 며칠간은 호스텔에서 일단 묵기로 했고요. 와, 근데 진짜 제가 26kg 백짜리 하나랑 백팩 그리고 기내용 캐리어 이렇게 들고 왔는데 진짜 무거웠단 말이죠. 근데 우버를 타고 공항에서 오려고 했는데 우버를 타면 114불? 이 정도고 제가 한인 택시도 알아봤는데 그것도 95불인 거예요. 그 돈은 못 쓰겠다 해서 지하철을 타고 왔는데 공항에 내려서 그 트랙을 타고, 트랙이라고 하던데 공항 철도 같은 거를 타고 맨하튼으로 들어오는 지하철을 갈아탔어요. 거기까진 괜찮아. 엘리베이터가 다 있어요. 근데 여기 도착해서 이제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26kg짜리 백인데. 근데 진짜 사람들이 sweet하게 진짜 땀 뻘뻘 흘리면서 그거를 막 낑낑하고 있으니까 다 도와줘. 진짜 이 여자고 남자고 다 떠나서 그냥 와가지고 너 도움 필요하니? 도와줄까? 이러면서 그냥 너무 sweet하죠. 뉴욕 무서운 동네라고만 생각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땀을 아까 너무 흘려가지고 일단은 씻고 옷도 좀 가볍게 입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뉴욕.
It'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 'Cause baby, I feel real good and I wish I would. It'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 Everybody watch out. Watch out now. I'm ready for a good time and I can't.
저도 여기서 사진 한 장 찍고 싶긴 한데 오늘 드레스 코드가 사진 찍을 만한 드레스 코드도 아니고 이제 방금 와가지고 좀 정신이 없어요. 뭔가 사람이 엄청 많은데 지금 차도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일단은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뉴욕에서 첫 번째 식사는 이치란 라면이에요. <laughs> 뭐 먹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일단 너무 배고파서 사람 많아 보이는 대로 그냥 가려고요. 그럼 라면 국물 먹고 싶잖아. 와, 41.92. 라면 콤보랑 맥주 하나 시켰는데 41.92예요. 와. Thank you. 여기는 혼자 와서 밥 먹기 되게 좋겠네요. 다 1인 좌석만 있는 데를 나를 안내해 준 건가?
Yeah.
Alrighty, your food will be at
Thank you. 오, 냉정하다. 바로 내리네. 1인석이어서 차라리 옆 사람 눈치 안 보고 먹을 수 있어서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지금 한국 시간 거의 7시거든요. 아침? 시차가 오고 있고 너무 졸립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라면 먹고 뭐 아쉬우면 집 근처에서 뭐 펍 있으면 맥주 한잔 하고 오늘은 좀 빨리 쉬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진짜 미국 여행은, 뉴욕 여행은 내일부터. 내일가 뉴욕이야. 너무너무 행복하네요. 피곤한데도 행복해요.
A combo, sir.
Yes. Wow.
It's gonna be our chili.
Thank you. いただきます. 감사합니다. 네? <laughs> 맛있어. 여기 김치만 있으면 딱이다. 와, 밤에도 보고 싶어서 왔는데 이야, 사람 진짜 많다. 아까보다 더 많아졌어. 밥을 먹었지만 좀 허전하니까 뷔페 샐러드. 오, 아니 무슨 일이야? 오이지에다가 잡채 김치도 있어. 잡채 glass noodle, Korean spicy cucumber 김치. 대박이다. 오. 밖에서 먹을까 했는데 괜찮은 펍이 없는 거예요, 진짜. 그래서 호스텔에서 뭔지 모르는데 그냥 예뻐 보여서 샀어요. 맛있다. 네, 뉴욕에 와서 너무 설렜는데, 설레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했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너무 친절한데? 제가 이거 사면서도 그리고 이 호스텔 일하시는 분도 다 너무 착해요. 뭐든 좀 도와주려고 하고. 그래서 가슴 따뜻하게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내일은 더 재밌는 뉴욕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